익힘책 이십육, 이십칠 쪽에 있는 각기둥을 알아볼까요? 두 번째 차시입니다. 저번에 배웠던 각기둥이었어요. 밑면이 두 개, 그 다음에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옆면의 개수가 정해지는 각기둥, 그리고 서로 뭐 직각으로 만난다, 이런저런 것들이 있었죠. 자, 그런데 이제는요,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밑면이 삼각형이면 삼각기둥, 밑면이 사각형이면 사각기둥, 오각기둥 이렇게 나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도형은 밑면이 오각형이니까 오각기둥이 되겠죠. 그랬을 때 똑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모서리들이 만나서 나오는 이 점은 꼭지점, 그 다음에 이 면이랑 면 사이에 있는 이 선들은 모서리, 그리고 평행한다 그랬으니까 두 밑면 사이의 길이, 두 밑면 사이의 거리를 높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거는 옆면의 요 세로의 길이랑 똑같아요. 이게 높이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른쪽은 높이를 재는 방식이죠. 그래서 꼭 이런 직각이 나와 있는 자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각기둥 이름을 써보래요. 이 밑면이 삼각형이죠. 삼각형이기 때문에 삼각기둥. 밑면이 사각형입니다. 그러니까 사각기둥. 오각형이죠. 그러니까 오각기둥. 육각형입니다. 육각기둥. 쉽죠? 이 번. 각기둥을 보고 보기에서 알맞은 말을 찾으세요. 그럼 우리가 맨 처음에 밑면부터 찾을 수 있겠습니다. 밑면. 자, 그 다음에 면이랑 면이 만나서 생기는 여기 모서리. 그 다음에 옆에 옆면이죠. 그리고 여기 뾰족하게 나와 있는 게 꼭지점입니다. 사이시옷이 있죠. 그리고 밑면과 밑면 사이의 거리, 이거를 우리는 이 도형의 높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만약에 도형이 누워 있어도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누워 있는 도형이라고 하더라도 높이는 이거예요. 옆면의 저쪽 길이입니다. 각기둥을 보고 물음에 답해보세요. 표를 알맞게 채워보래요. 밑면의 변의 수, 밑면의 변의 수 하나, 둘, 셋. 가는 세 개입니다. 나는 하나, 둘, 셋, 넷. 네 개. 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각형이니까. 그러면 라는 육각형이니까 육이 되겠죠. 꼭지점의 수 한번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네요. 그 다음에 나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네요. 어? 규칙이 있습니다. 두 배만큼이 되네요. 이런 걸 외우지는 마세요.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그냥 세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거 외울 머리 공간이 아까워요.
열 개. 그럼 라는 열두 개가 되긴 할 거예요. 자, 모서리의 숫자 한번 세볼까요? 모서리는 빨간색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모서리는 밑면에 하나, 둘, 세 개 있겠죠? 그리고 밑면에 또 하나, 둘, 세 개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옆면에 높이를 나타내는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모서리는 아홉 개네요. 나와볼게요. 밑면에 네 개가 있고 밑면에 또 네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하나, 둘, 셋, 네 개. 열두 개네요. 이것도 느낌이 오시죠? 곱하기 삼이에요. 곱하기 삼인데 이거를 굳이 달달 외우지는 마십시오. 정말 쓸데없는 외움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옆에도 일, 이, 삼, 사, 오, 열다섯 개. 그러면 라 같은 경우에는 육, 삼, 열여덟이 될 겁니다. 이 삼 번을 가지고 사 번 문제가 나오죠. 꼭지점의 숫자는 방금 보시면 밑면의 수에다가 밑면의 변의 수에다 곱하기 이, 모서리는 곱하기 삼이에요. 이런 거 문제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이런 걸 외우게 시키는 거 안 좋습니다. 각기둥에 대한 설명이 옳은 것에 모두 동그라미. 육각기둥의 꼭지점은 여섯 개입니다. 육각기둥에 생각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밑면에만 꼭지점이 이미 여섯 개예요. 근데 이렇게 기둥이 있는데 여섯 개에서 끝날까? 아니겠죠. 엑스표를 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옆면이 네 개인 각기둥은 사각기둥이래요. 어? 사각기둥이라고 하면 옆면의 개수가, 옆면의 그 변, 밑면의 변의 개수가 사각형이니까 네 개가 되겠죠? 그러니까 사각형의 옆에 하나씩 붙게 되니까 옆면도 네 개가 되겠죠. 맞습니다. 사각기둥을 그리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직육면체, 옆면의 개수, 이 변마다 하나씩 붙게 되겠죠. 사각기둥의 면의 수는 삼각기둥의 면의 수인데 두 배래요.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이, 삼, 사, 오, 육, 두두두두두둑 두두둑. 요거의 면의 수는요, 하나, 둘, 그리고 옆에 하나, 둘, 셋, 다섯 개예요. 얘는요, 직육면체잖아요. 여섯 개예요. 두 배 아니죠? 그러니까 두 배 아닙니다. 각기둥의 모서리의 수는 꼭지점의 수보다 큽니다. 우리 아까 이거는 삼 번, 사 번에서 했죠? 모서리의 숫자는 꼭지점의 숫자보다 큽니다. 이건 아까 세봤으니까. 뭐 예로 다시 해볼까요? 모서리, 꼭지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인데요. 모서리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더 많죠? 그러니까 네 번째 맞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끝.